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소멸 위기를 막기 위해 경상북도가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종합 대응 전략을 마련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양적 증가 대신 생활 인구를 확보해 지역 활력을 높이는 경북형 듀얼 라이프 기본 계획을 확정하고 본격적인 실행에 들어갔습니다. 김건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북형 듀얼 라이프는 도시지역 거주자가 지역에 또 하나의 거점을 두고 정기적으로 또는 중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관계를 맺고 순환하며 거주하는 새로운 생활 양식입니다. 인구를 양적으로 늘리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에서 경북을 제2의 고향으로 만드는 등 생활 인구를 늘려 지방 소멸을 막겠다는 겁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경북을 찾은 외부 방문자는 1억 5,295만 명으로 서울, 경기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출산율은 늘리지 않더라도 지역의 체류 인구나 또 지역과 관계 있는 인구들을 많이 만들면 그분들이 또 지역에 와서 여러 가지 소비 활동도 하고 지역 문제를 또 해결하는 데 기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방 소멸 대응 후속 조치에 착수한 경상북도는 23개 시군별로 핵심 사업 1개씩을 우선 선정했습니다. 지역의 매력도를 높이고 순환 거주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서비스를 구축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특히 중앙정부에 제안한 복수주소제가 실시된다면 실거주지와 주소지의 불일치에 따른 불편을 해소하고 지방은 인구 증가와 함께 추가적인 세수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구 대책에 관한 여러 가지 방안을 지방에서 직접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권한들을 지방이 가지면 해결이 가능하게 된다는 거죠.
경상북도는 내년까지 추진 체계를 구축하고 2023년까지 2단계로 구체적인 사업을 실행한 뒤 2025년에는 3단계로 성과를 분석하고 후속 추가 사업에 착수하며 점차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